에린노트를 봅시다. 85렙째 열리고요. 오랜만에 올라왔어요. 이번 달에 대규모 패치가 있어서 쇼케이스로 띄울 줄 알았지만 올라왔습니다. 9월 25일 업데이트를 앞두고 장신구 룬 일부 내용을 먼저 전해드린다. 요새 마비노기 모바일이 컨텐츠가 별로 없고 업데이트를 2주마다 한 번씩 하니까 유저들이 현재 참지 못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공지를 통해 민심을 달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뭐 특별히 불만 없어요. 2주일만 참으면 되잖아요. 그동안 빡세게 했는데 좀 쉬엄쉬엄 많이 쉬고 있습니다. 9월 25일부터는 목, 금, 토, 일 연속으로 쫙 달려야 될 거 아닙니까? 예상보다 유저들의 성장 속도가 빨라서 갈증이 커졌을 것이다. 9월 25일에 팔라딘 업데이트를 통해서 이 부분이 해소가 되겠지만 아직 2주나 남아있기 때문에 미리 새로운 장신구룬을 보여주겠다라고 합니다. 여러가지가 있지만 일단 가장 핫한 5가지를 먼저 소개해준다고 하네요. 화염술사는 내가 안 키워봐서 잘 모르겠지만 플레임 캐논 스킬에 변화를 줍니다. 글로 보는 것보다 영상으로 한번 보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죠. 그냥 fireball 같긴 한데, 착탄 시 폭발하여 타겟 주변의 적들에게 큰 피해를 주고 고유 지속 피해, 자결, 그리고 약화 효과 낙인을 남긴다. 지속 피해와 함께 화염술사 공격에 더 큰 피해를 받게 만든다고 하네요. 또한 착탄 위치에 불길을 일으킨다. 원소 강타 방해 요소가 들어간다고 하네요. 다음 대검! 드디어 대검이 언급이 됐어요. 몇 달 만인지 모르겠네요. 내가 대검을 안 키워봐서 잘 모르겠지만 스킬 내용을 보면은 뭐야, 버프예요? 이동과 스킬 사용 속도, 캐스팅 및 차지 속도, 치명타 확률이 크게 오른다. 하지만 매초 피해를 받는다. 굉장히 좋은 스킬 같네요. 대검은 피가 빠지면은 세진다며. 그 다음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석궁사수 Shock Explosion 스킬이 Hollow Shot으로 교체가 됩니다. 맞은 적뿐만 아니라 주변 적들에게 범위 피해를 주고 잠시 기절 상태로 만든다. 그리고 엑스트라 액션이 발동이 되는데 훨씬 더 강력한 폭발 볼트를 추가로 날려 전투의 흐름을 크게 흔들 수 있다. 다만 스킬 사용 후에는 강화 볼트 탄창을 자동으로 장전하지 않는다. 다음 음유시인 무아, 아군 버프네요. 공격력과 공속을 올려준다. 와, 개쩌는 버프네? 뭐 화려해 보이긴 하네요. 그 다음 악사다. 매혹, 세레나데 스킬에 변화를 줍니다. 적을 매혹하고 지속 피해를 줍니다. 연주 시간에 비례해서 약화 효과 여운이 쌓이고 공격을 받을 때 추가 피해를 입도록 만듭니다. 여기에 크레센도로 강화하면 추가 피해가 증가한다. 악사는 지금도 센데 더 세지는 것 같네요. 2번 스킬인데 무드가 절반 넘어가면 바로 끊어버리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넣어 놓은 것 같아요. 끝까지 연주를 하라. 지금 현재 소개해드린 것은 준비 중인 장신구룬의 일부다. 그리고 쇼케이스 때 다양한 룬을 공개하겠다. 그리고 길드 함선 염색이 나옵니다. 사실 지금 열심히 함선 건조를 해도 모든 길드가 똑같은 함선인데 개성이 없잖아요. 그래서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빨간색으로 하거나 하얀색으로 하거나 여러가지 재밌는 색깔이 나오겠네요. 그리고 저번 생방송 때 얘기했던 타이틀 이름과 효과 분리, 즉 쉽게 말해서 타이틀 스킨 기능이죠. 그래, 이게 중요하지. 요새 뭐 파괴자 아니면 다 페리 사냥꾼인데. 그리고 생활 컨텐츠, 스튜디오 함께 사진 찍기 추가. 9월 19일 날 빅 캠프파이어가 열리는데 그때 많은 정보가 나올 것 같고 9월 25일 팔라딘 업데이트가 패치될 것이다. 저는 기대가 됩니다. 모바일 MMORPG 중에서는 마비노기 모바일 같은 게임이 잘 없죠? 9월 25일 정기점검 시작 예정 시간이 오전 0시다. 그래서 수요일 밤 12시 직전에 모든 상품이 끝나죠. 주도주부터 해가지고 월간 이런 것들. 그래서 미리미리 사놔라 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깜짝 선물이네요. 뭐 주는 건데? 뭔지 안 알려주네요. 기대하라 이거네. 이번에 이벤트 중에 빨간불 들어오는 거는 좀 번거롭겠지만 은동전 상자 주는 거는 최소 패치 하루 이틀 전에 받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은 빨간불도 거슬리고 에이 뭐 동전 10개 정도야 라고 하겠지만 이걸 쌓아놓으면은 양이 꽤 돼요. 나도 처음에는 받다가 지금부터 모으기 시작했는데 그때 되면 동전이랑 심층 입장권이 좀 모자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모을 수 있는 거는 모아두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진도를 빨리 진행할 사람만 이렇게 하시면 돼요. 굳이 저처럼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죠. 그리고 지금 마비노기 모바일 신규 유저 숫자가 좀 늘고 있어요. 대신에 처음부터 했던 고인물 유저들은 많이 쉬고 있다고 합니다. 완전히 접을 수도 있겠죠. This is 게임에서 한 번씩 게임 내 인구를 조사를 하는데 9월달은 좀 다를 수 있겠지만 8월 유저 수가 마비노기 모바일은 64.5만, 그리고 세븐나이츠 리버스는 47.6만. 근데 줄었다고 해도 64.5만이라는 숫자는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요새 나오는 모바일 MMORPG가 다 쓰레기라서 거기에 실망한 유저분들이 많이 넘어오고도 있어요. 물론 리니지 라이크랑 마비노기 모바일이랑 스타일이 다르지만 그런 게임들이 나올 때마다 언급되는 게임이 마비노기 모바일이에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궁금해서라도 일단 해봅니다. 뱀피르 쓰레기 게임인데 댓글에 마비노기 모바일 언급이 많네. 무슨 게임이지? 한번 해볼까? 하면서 한번 설치해보는 거죠. 왜냐면 요새 댓글이랑 생방송에서 뉴비분들의 질문이 많아요. 7월달, 8월달에는 별로 없었어요, 뉴비가. 근데 이번 달에 좀 있어요. 그렇다는 것은 이 게임은 9월 25일날 충분히 비전이 있는 게임이에요. 뭐 사실 MMORPG라는 게 유저가 업데이트가 없으면 줄었다가 업데이트가 생기면 다시 늘고 파도처럼 반복하잖아요. 20년 넘게 서비스하고 있는 와우도 업데이트가 없거나 세게 말해는 인구가 팍 줄었다가 확장팩 패치가 되면 또 팍 늘고, 그게 반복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게임하는데 좀 지겨우신 분들은 잠시 쉬시면 되고, 뉴비분들은 제 방송에 많이 와서 뭐 질문도 많이 하시고 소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비노기 모바일 망하는 거 아니야? 이 게임을 계속 해도 될까? 라는 생각을 하는 분들이 있겠죠. 왜냐하면 돈과 시간이 들어가니까. 근데 내 생각에는 9월 25일 날 떡상할 것 같아요. 물론 그게 유지가 계속 될지는 돼봐야 알아요. 마비노기 모바일이 대단한 게 모바일 MMORPG인데 lineage like 요소 없이 우리나라에서 성공을 했다는 거잖아요. 사실 저도 할 게 없어요. 5개를 숙제 돌리기도 빡센데 근데 이상하게 재미는 있습니다. 계속 하게 돼요. 요새는 생활 올리고 가공하는데 좀 재미가 들렸죠. 물론 아직까지 마비노기 모바일에 불만을 가지신 분들이 있겠지만 제 채널에서는 이 게임이 앞으로도 기대해 볼만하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죠. 특히 요새 뉴비분들이 좀 느니까 좋긴 하네요. 그리고 지금 빨리 뉴비분들이 해야 되는 게 9월 25일 패치되면 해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때 하면 늦어요. 왜냐면 9월 25일부터는 65렙부터 퀘스트가 쫙 풀리기 때문에 그 전까지 65를 찍어놔야 되죠. 아이템 파밍은 안 하더라도 65렙은 찍어놔야 된다 이거죠. 지금 퍼주는 게 많기 때문에 오늘 당장 캐릭 생성해도 25일 전까지는 만렙이 찍히죠. 그리고 넥슨도 지금 2만 캐시 이벤트 주는 거랑 우리가 6개월 동안 노력했던 보상들을 3주일 만에 다 퍼주죠. 이런 것들. 하지만 저런 걸로 뉴비가 늘어날 수만 있다면 불만이 없죠. 지금 마비노기 모바일이 해야 되는 거는 대대적인 홍보를 통해서 신규 유저가 많이 들어오도록 해야 돼요. 복귀 유저는 9월 25일 되면 다 돌아오게 돼 있어요. 지금 접은 사람들, 쉬는 사람들 9월 25일 되면은 궁금해서라도 접속을 할 겁니다. 그때 뭔가 보여줘야 돼요. 만약에 보여주지 않으면은 그냥 하루 이틀 접속해보고 뭐야 별거 없네 이러면서 접거든요. 그럴 때 아키텍트나 아이온2 이런 게 나올 수도 있죠. 그러면 다 뺏기는 거야, 유저를. 그래서 데브캣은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목숨을 좀 걸어야 됩니다. 소통도 많이 하고 특히 가장 중요한 게 버그 없도록 하고. 오, 그래요? 아주 좋습니다. 제 방송을 켜놓고 잠이 들었다니 가장 베스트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하반기 되면은 마비노기 모바일에 경쟁이 될 수 있는 게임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9월 25일 패치는 진짜 잘해야 돼요. 이전까지는 경쟁작이 없어서 관계없었거든요. 아키텍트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그 게임이 lineage like 요소를 거의 제외하고 나온다면은 마비노기 모바일처럼 젊거나 여성 유저를 데려가진 않아도 모바일 MMORPG를 즐기는 좀 연령대가 있는 30, 40대 유저들을 많이 뺏어갈 수 있죠. 아이온2도 마찬가지. 어쨌든 유저 입장에서는 그런 경쟁작들이 생겨주면 좋은 거예요. 이제 경쟁 게임이 나오면은 그게 안 되겠죠. 정말 준비를 많이 해서 성공할 수 있도록 해야죠. 이게 성공해야 마비노기 이터니티가 성공하고 더 나아가서 빈딕투스가 성공하는 거죠. 그거는 넥슨이랑도 연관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결론은 똑바로 하라고 이 새끼들아. 만약에 마비노기 모바일이랑 아키텍트랑 아이온2가 다 자폭했다. 그러면은 최대 수혜자는 아마 내년에 출시될 로스트아크 M이 되겠죠. 아무튼 뉴비분들 어느 서버든 간에 접속하셔가지고 즐겁게 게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거 있거나 어려운 거 있으면은 제 채널에 와서 댓글 남기거나 생방송에 와서 여쭤보시거나 아니면 제가 또 컨설팅 하잖아요. 제가 접속해서 알려드리기도 하고 그렇게 할 겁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